지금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지금 이슈가 다 거기에 쏠려 있고 일을 못 하잖아. 지금 다 일도 못 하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볼 것도 없다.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진짜 궁뎅이 딱 붙였으면 좋겠어. 크지도 않고 그렇게 작지도 않은 이런 사건 사고가 끊임이 없겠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천우신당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네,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
네네, 오래간만이에요.
네, 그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?
그냥 좀 바쁘게 잘 지냈어요.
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좀 혼란한 시기에 빠져 있는데, 지금 시청자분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대한민국의 앞으로의 미래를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.
네, 맞아. 음,
네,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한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국운이 올 2025년은 좀 어떤지 한번 저는 신의 공수로 한번 말씀해 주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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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이고, 어렵다, 어려워. 진짜 어렵다. 아이고.
네,
대한민국 국운. 뭐, 한낱 무속인이 나라의 국운을 뭐 이래라 저래라 뭐 감나라 판나라 뭐 할 그거는 불경스러운데요.
네,
그래도 이렇게 국민들이 조금 도움이나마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말씀드리자면요. 일단은 첫째가 경제 아닐까 싶어요. 경제. 근데 그 경제가 지금은 어느 소소하게 어느 지역 어디 이렇게만 조금 해갖고 바쁘게 금전도 그렇고 이게 땅값이 치솟고 아파트값이 치솟고 그런데 그게 전국에 다 그렇지는 않아요. 올해는 조금 경제는 좀 침체가 될 것 같네. 죄송한데도 경제 침체, 부동산 거래도 별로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고요.
음, 음,
조금 신중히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.
음,
그리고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진짜 궁뎅이 딱 붙였으면 좋겠어. 돌아다니지 말고, 아, 내가 이러는데, 아, 일리 옮길까 저리 옮길까 한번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아니요, 안 옮겼으면 좋겠어요.
네, 네, 음,
올해 을사년 되면 경기도 힘들고 이러기 때문에 있는 사람도 지금 옛날에 왜 명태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돈 주고 나가라고 이렇게 했잖아요.
네,
지금 그게 또 나올 것 같아. 지금 스스로 이렇게 하게끔 그게 보이고 그럴 것 같고 이러니까 그냥 한 자리에서 가만히 계셨으면, 만약에 움직인다 그러면 내년 병오년에 움직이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네네.
그러면은 저희가 가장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지금 이 정치 쪽 이슈도 되게 많잖아요.
음, 음, 음,
좀 뭐 조기 대선이라던가 이런 정권의 교체를 많이 이야기를 하시던데 혹시 선생님이 보시기에도 대한민국의 어떤 큰 변화가 좀 보이세요?
음. 제가 먼저 영상에 그러니까 3월달, 3, 4월달 이렇게 어떤 이슈가, 큰 이슈가 터져서 높으신 분들이 좀 위태롭다. 아, 단두대에 목이 걸린다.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그게 맞을 것 같아요. 안 맞았으면 솔직히 좋겠어요. 근데 지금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지금 이슈가 다 거기에 쏠려 있고 일을 못 하잖아. 지금 다.
네.
일도 못 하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볼 것도 없다 이러는데, 대한민국에 지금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하고, 아직은 대통령이니까 나도 다른 분들처럼 윤석열이 막 하고 싶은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이 대표님 이렇게 제가 한번 기도를 한번 해봤어요.
네.
근데 조심스럽긴 한데 잘못하면 문매 맞을 수도 있는데 나오는 대로 정권 교체가 난 될 것 같아.
되게 조심스럽지만, 네.
나 진짜 너무 조심스러워. 나 진짜요. 근데 될 것 같고, 지금 이달 2월 달에 지금 누가 죽느냐 누가 살아남느냐 지금 똑같은 기로에 서 계시거든 지금 두 분 다.
네.
근데 운기를 봤을 때 이재명 대표님 그분이 운기가 더 크죠. 예, 더 크고, 지금 이달, 이 달이 겁이야, 이 달.
아이,
예.
음,
그리고 또 사건 사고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.
네.
을사년에는 맞아. 그때도 얘기한 것 같아. 촛불 든다고 얘기할 때도 불이 많이 이렇게 날아다닌다고 그때 얘기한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게 맞을 거예요. 불이 많이 날 것 같아. 시내도 그렇고 산불도 그렇고 불이 많이 좀 날 것 같고요.
네.
왜 자꾸 물하고 불은 상극인데 상반되는데 물 얘기도 나오고 불 얘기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.
네.
기도를 하니까. 그래서 지진, 그러니까 안 좋은 게 이렇게 많은데 크게 크게는 아니고요. 그거는 나는 내년으로 보여져요.
큰 사건은 내년 병오년으로 보여지고요. 올해는 크지도 않고 그렇게 작지도 않은 이런 사건 사고가 끊임이 없겠다. 물에서도 그렇고 산에 이런 불타오르고 이러는 게 그렇게 봤어요, 저는. 그래서 물과 불, 지진, 그게 다 인재 같아.
어,
나는 인재라고 봐요. 자연재해는 아닌 것 같아요. 예.
알겠습니다. 네.
네네.
오늘 또 굉장히 묵직한 주제인데 시원하게 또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. 아유, 어려웠어요.
네.
<laughs>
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더 자세하게 여쭤보겠습니다.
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.